범양건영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사다난했던 이번 주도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지금 마감까지 한 오 분 정도 남았고요. 오늘 주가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번 주 내내 어때요? 월, 화, 수, 목, 아니 월, 화, 수, 목, 금 멋진 상승과 함께 한 주 잘 마무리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아니 이전에 화요일날 저거 주가 올라갈 때도 똑같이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우리 이미 바닥 짚고 충분히 올라왔어. 자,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세요. 충분히 올라왔다는 게 고점이 나왔다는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차트만 봐도 이미 다 알아. 하락 추세 끝났어. 상승 나오고 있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올라간다고 말씀드렸고 진짜로 올라갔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할 말이 많이 없어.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뭐만 알려드리면 됩니까? 바닥 잡아드렸으니까 고점만 잡아드리면 되는 거야. 범양건영 앞으로 얼마 더 간다? 검은색 선 걸려있는 사천이백 원. 정확히는 사천이백 원에서 오천 원 사이가 실질적인 목표가가 되지 않을까라고 짐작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야? 최소 사천이백 원까지는 우리가 더 간다는 거야. 여러분들 즉 이거 앞으로 어떻게 된다는 거야? 범양건영 지금 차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작년에 봉우리 하나 만들었죠. 에베레스트 하나 딛고 올라오고 여기 몽블랑 하나 딛고 올라왔고 이제 킬리만자로 하나 더 만들고 간다는 거야. 누가? 작전 세력이요. 자, 여러분들 혹자는 그렇게 생각할 거야. 범양건영 지고 올라가는 게 작전 세력 때문이 아니라 이거 뭐 재건주라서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범양건영 옛날에는 이낙연 테마주였어 이거. 옛날부터 매매하시는 분들 이거 기억나실 거야. 예, 이거 정치 테마주였던 적도 있어요. 여러분들 테마라고 하는 거는 저 감히 말씀드립니다. 코에 붙이면 코걸이고 귀에 붙이면 귀걸이야. 정치 테마주가 뭐 실효성이 있어가지고 정치 테마주입니까? 아니라고. 누가 이용하는 것뿐이야. 작전 세력들이 주가 올리려고 재건주 테마 타는 것처럼 정치 테마 타는 것처럼 주가를 운전해가지고 올리는데 명분으로 써먹을 뿐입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그냥 필터링 없이 그냥 냅다 말씀드리면은 기분 나빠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주가 상황에 대해서 냉철하고 합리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주가가 올라갔습니까? 더 올라갈 거다. 이런 거 말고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뭐 오늘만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저는 계속 이런 얘기 해왔어요. 이게 재건주든 정치 테마주든 그게 중요하지 않다니까.
명분에 불과하다. 왜? 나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본질을 보라는 거야. 지금 주가를 누가 조정하는데, 바닥을 누가 잡고 고점을 누가 잡는데, 왜? 우리가 여러분들 그거를 왜 알아야 되는지 알아요? 그거를 알아야 고점이 어딘지를 알죠. 지금 바닥과 고점, 바닥 고점, 바닥 고점을 누가 잡는지를 알아야지. 그래야지 우리 고점이 어디가 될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재건주 테마 따라간다고 합시다. 여러분들 테마 분석해가지고 이거 주가가 얼마까지 올라갈 건지 계산하기 어려워요. 왜 그런지 알아요, 여러분들? 재건주 테마는 누가 정하는 거야? 트럼프랑 젤렌스키, 푸틴 인마들이 정하는 건데 우리가 트럼프랑 젤렌스키, 푸틴이 뭔 짓을 하지 이거 여러분들 예상할 수 있습니까? 그래 뭐 예상은 할 수 있지. 그런데 그게 제가 예상한 대로 될 확률이 높겠어요? 셋 다 또라이인데. 트럼프, 푸, 트럼프랑 푸틴은 원래도 미친놈이고 젤렌스키는 원래 코미디언 하던 애잖아. 제정신이 아닌 애들이야 얘네 셋 다. 물론 그나마 젤렌스키가 낫죠. 푸틴에 비할 바는 아니지. 푸틴이 제일 쓰레기긴 하지. 어쨌든 중요한 건 여러분들, 저는 요 여러분들 제가 정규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핵심만 짚어드리겠다는 거야. 작전 세력들 다음 목표가 얼마니까 최소 사천이백 원. 우리 전고점 넘어가는 킬리만자로 봉우리 하나 나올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뭔 얘기야? 지금 자리에서 우리가 삼십 퍼센트는 더 올라갈 수 있어. 지금 주가 삼천삼백구십오 원. 여기서 여러분들 상한가 한번 칠 여력 아직 남아있다는 거야. 더 올라갑니다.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들고 계셔야 된다는 거. 특히 어떤 분들 내가 지금 평단이 사천 원 위에 있다. 손실 보고 계신 분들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고 나는 말씀드리는 거야. 저는 여러분들 과거 작년에도 여러분들께 여러 차례 결과를 증명해왔고 이번에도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진짜 주식 방앗간 니 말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앞으로 지켜봐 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번 주 내내 주가 어떻게 됐어요? 계속 올라가. 물론 중간에 조정 한번 받긴 했어요. 그저께. 근데 여러분들 지나고 나서 보세요. 이거 조정 받을 때 마이너스 사 퍼센트 떨어졌다고 팔고 나간 사람들 어떻게 됐어요? 바보 되는 거야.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 뭘로 쳤는 줄 알아요? 우리 십이월에도 똑같았거든. 주가가 계속 올라가지 않아요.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번 막 패대기 쳐 떨어진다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잖아. 여러분들 이거 뭐야? 이십이평선 깼죠? 이동평균선 깼죠? 이동평균선 깼다. 아, 차트 깨졌다 하고 팔고 나간 사람들 바보 됩니다. 왜 그런 줄 알아? 범양건영은 작전주인데. 여러분들 작전주가 실적 따라갑니까? 작전주가 차트 따라가지 않습니다. 뭐 따라가는데? 작전 세력의 계획대로. 얘네 계획이 뭡니까? 바닥 잡고 검은색 선까지, 검은색 선까지, 검은색 선까지 올리는 게 얘네들의 일 차적인 작전 목표야. 말 그대로 목표가거든요. 검은색 선까지 가서 더 갈 건지 여기서 끝낼 건지는 누가 정하는 건데? 작전 세력이 정하는 거야. 말 그대로 세력의 목표가니까. 그러니 우리는 지금 자리에 뭐만 신경 쓰면 돼? 일단은 전고점 사천이백 원 한번 넘어간다.
거기 가서 세력이 매도가 나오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야 돼? 팔아야 돼. 팔고 다시 작전 세력 들어올 때 또 잡으면 돼. 즉 말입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사서 같이 파세요. 같이 사서 같이 파세요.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요거만 해도 뭐 할 수 있어? 싸게 사서 비싸게 팔고 요거만 해도 돈 벌었잖아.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야. 아직 안 늦었다고. 지금 위에서 손실 보신 분들 이거 사천 원 넘어가기 전에 지금이라도 물타기 하셔야 됩니다. 물론 조금 늦긴 했어. 물타기 하실 거면은 지난주에 나랑 같이 잡았어야 돼서. 그래도 여러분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자는 거야. 저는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최대한 손실 덜 보시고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타점도 공유해 드릴게요. 지금 자리 불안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왜? 우리 여러분들 이거 차트만 딱 보면 어떤 자리입니까? 선 한번 그어보세요. 이제 슬슬 여러분들 뭐 받을 자리야? 삼천삼백 원 저항대잖아. 그냥 저항대입니까? 십일월 달 매물도 쌓여있어. 십이월 달 매물도 쌓여있어. 이 두 달치 지금 여기 위에 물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이 사람들이 이제 본전가 왔죠? 그 뭐 하겠어? 팔고 나가겠지. 그게 저항이야. 그게 매도 폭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거 저항 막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 슬슬 계실까봐 내가 말씀드린 거야. 어디서 팔면 돼요? 작전 세력들 다 털고 나가는, 다 털고 나가는 파란색 화살표, 얘네들이 털고 나가는 매도 시그널 나오잖아. 거기서 팔고 나가도 안 늦어. 세력이랑 같이 매집한 다음에 파란색에서 파세요. 안 늦는다니까. 들어가서 같이 파세요. 안 늦어. 우리 지난번에 여기서 잡은 다음에 세력들 팔고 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팔아도 안 늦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저 인정할 거 인정하겠습니다. 여기서 작전 세력 따라간다고 해가지고 이게 최고점, 최고점 매도를 의미하는 건 아니야. 저 솔직히 최고점 매도는 자신 없습니다. 본인이 최고점 매도할 자신 있다? 그럼 제 방법대로 안 하셔도 돼. 나보다 잘하시는 거니까 인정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저는요, 제 방법대로 해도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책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는 거야. 이 방법대로만 하도 지금 손실 중이신 분들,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수익 더 챙겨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타점 필요하신 분들 계시면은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딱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타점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 혼자 하기 힘드시면 나랑 같이 작전 세력 따라갑시다. 여러분들 우리 수익 더 챙겨서 나가야죠. 지금 뭐 물론 오늘 지금 뭐 삼천삼백구십오 여기서 팔아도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짭짤하실 건데 기왕에 좋은 기회 잘 잡으셨는데 수익 최대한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말해요. 여러분들이 잘 돼야 나도 잘 되거든. 여러분 나 유튜브잖아요. 유튜브가 잘 되는 방법?
내 유튜브 봐주는 여러분들이 잘 되면 내 유튜브 알아서 잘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혼자서 매매한다고 해가지고 제 유튜브가 잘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잘 돼야지. 그래서 타점을 공유해 들어서라도 여러분들 챙겨 드릴 테니까 나랑 같이 꼭 수익 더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노파심에 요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범양경영, 뭐 사실 뭐 얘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작전 세력들이 다 똑같을 겁니다. 얘네들 매집하는 자리 잘 한번 보세요. 매집하고 나서 주가가 폭등을 해. 매집하니까 폭등해. 매집하니까 보세요. 지금 폭등하잖아. 그죠? 뭐 지난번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급등, 이 정도면 급등이라 해야죠. 일주일 사이에 지금 몇 프로가 올랐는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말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반대로 뒤집어 보면 뭔지 아세요? 얘네도 올라갈 거 알고 들어왔잖아. 한두 번이냐고. 올라갈 거 알고 들어왔죠? 올라갈 거 알고 들어온 거야. 저는 지금부터 이런 작전 세력들이 어떻게 올라갈 거 알고 들어왔을까? 어떻게 이거 뉴스 터질 거 호재가 나와가지고 주가가 올라갈 거를, 테마가 부각이 돼가지고 올라갈 거를 어떻게 알고 들어왔을까? 이런 작전 세력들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런 뉴스, 호재, 테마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어떻게 이용하는지 거기에 초점 맞춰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받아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자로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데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 데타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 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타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날이죠. 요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이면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